공업사 대표님께 드리는 긴급 제안. 지금 LED 도장 시스템으로 전환하지 않으면 뒤처집니다. 기존 방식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라카 1K 프라임며 저가도료, VOC, 대기환경보전법 위반 가능성 높음, 보험수가 청구 불가, 소비자 클레임, 소송 위험 상존. 대표님이 직접 법적 재정적 피해를 떠안게 됩니다. 빠른 작업만 추구하다 보면 재작업, 불량으로 품질은 하락이 되고 소비자 불만은 늘어나고 결국 공업사의 신뢰도는 무너집니다. LED 도장 시스템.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 법적 제도적 리스크 완전 해소. 환경부 인증 친환경 구도료. 합법 공정으로 보험수가 100% 청구 가능. 더 이상 편법, 불법 작업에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업자 안전 확보는 공업사의 지속 경영. 기존 열 처리, 폐질환, 화상 등 작업자 고위험군 발생. LED 도장 시스템. 저온, 무해 환경으로 작업자 건강, 공업사 책임 완전 해소. 탄소 에너지 99.9% 절감. 시대를 선도하는 공업사. 전기 사용 최소화, 고열 발생 없음. 탄소 에너지 절감 효과로 정부 지자체 지원 사업 연계 가능. 탄소 규제가 강화되는 시대. LED 도장 시스템은 곧 생존 조건입니다. 압도적인 생산성과 수익 구조. 1, 2분 초속 경화로 작업량 증가. 불량, 재작업 거의 없음. 원가 절감, 고객 신뢰 확보. 전기차 전용 최적화 기술로 차세대 시장까지 선점. LED 도장 시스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법적 방패, 작업자 안전망, 친환경 경쟁력, 수익 증폭 장치입니다. 대표님, 지금 전환하지 않으면 뒤처집니다. 하지만 지금 선택하신다면 보험사와 소비자가 가장 먼저 찾는 합법 친환경, 고품질 1급 공업사로 대표님의 공업사는 업계의 미래를 선도하게 됩니다. 항상 공업사와 함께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비츠로 케미칼.